1인 가구 증가에 따른 코리빙 주거 확산. 혼자지만 함께 사는 시대 1인 가구가 새로운 주거 표준으로 자리 잡고 있다. 이에 따라 코리빙, co-living이라는 공유주거 모델이 주택임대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다. 코리빙은 침실과 욕실 등 개인 공간은 독립적으로 유지하되 주방, 거실, 운동 공간 등 공용 시설은 함께 사용하는 형태의 주거 방식이다. 통계청이 발표한 2023년 인구 및 주거 통계에 따르면 전국 1인 가구 수는 약 782만 9000명으로 전체 가구의 35.5%를 차지했다. 이러한 추세는 앞으로도 지속될 것으로 보인다. 장래 가구 추계 자료에 따르면 2027년에는 전국 1에서 2인 가구 비율이 전체의 67.7%에 이를 것으로 예상된다. 특히 서울은 청년층 유입이 활발한 도시로 2023년 기준 전체 가구 414만 가구 중 39.3%인 162만 가구가 1인 가구였다. 이는 2015년에 111만 가구 대비 51만 가구가 증가한 수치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코리빙은 단순한 임대 대안을 넘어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의 상징으로 떠오르고 있다. 국내에서는 2010년대 후반부터 코리빙 문화가 점차 자리 잡기 시작했으며 KT에스테이트, SKD&D, SKDMD 등 대형 부동산 기업들이 본격적으로 시장에 진입하면서 코리빙은 트렌드를 넘어 하나의 산업군으로 진화하고 있다. 특히 코로나19 팬데믹 이후에는 단순한 공동 공간을 넘어 입주자 간 커뮤니티 형성과 건강한 삶을 지향하는 레이어드홈, 라이엘앳 홈의 형태로 발전하고 있다. 운동 공간, 라운지, 스터디룸, 카페형 공용 공간 등을 갖춘 코리빙 하우스들이 등장하면서 공유는 불편하다는 고정관념이 점차 사라지고 있다. 사진 출처, 개인 공간과 공용 공간을 효율적으로 분리하여 쾌적한 생활 공간 이미지 챗GPT 생성, 공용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면서도 사생활은 보장받을 수 있는 코리빙 주거 형태는 특히 주거 비용 부담이 큰 청년층에게 현실적인 대안으로 부상하고 있다. 또한 단순한 주거 형태를 넘어 입주자 간 네트워크 형성과 협업 기회를 제공하는 플랫폼으로 기능하고 있어 창업가, 프리랜서, 외국인 유학생 등 다양한 수요층을 흡수하고 있다. 부동산 업계 관계자는 코리빙은 단순히 방 하나를 빌려주는 것이 아니라 입주자의 삶의 질을 높이는 방향으로 진화하고 있다며 특히 젊은 세대에게는 어떻게 사는가가 중요한 가치로 떠오르고 있는 만큼 코리빙 시장은 앞으로도 성장 가능성이 크다고 설명했다.
코리빙 주거는 빠르게 증가하는 1인 가구와 고립된 도시 생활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실용적이고 감성적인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다. 사생활을 유지하면서도 공동체적 유대감을 누릴 수 있는 구조로 주거비 절감은 물론 건강한 생활 환경을 제공한다. 앞으로도 다양한 형태의 코리빙 주택이 등장하며 새로운 도시 주거 패러다임을 이끌 것으로 기대된다. 주거는 더 이상 단순히 사는 공간이 아닌 사는 방식으로 변화하고 있다. 코리빙은 공간의 한계를 넘어 삶의 질을 높이는 주거 모델로 부상하고 있으며 특히 청년층과 1인 가구 증가에 발맞춰 지속적인 성장세를 보일 것으로 전망된다. 앞으로의 주택시장은 혼자지만 함께라는 콘셉트가 핵심 키워드가 될 것이다. 수원대 부동산학전공 이기남 교수, 주택관리사는 코리빙은 1인 가구의 증가와 도시 내 사회적 고립 문제를 해소할 수 있는 새로운 대안으로서 향후 다양한 형태로 발전할 가능성이 크다고 설명한다.